자, 3, 4분면을 지나지 않는데 풀이할 때 아까 어떻게 했냐면 개형을 찾았어. 개형. 이거 생각하지 말고 왜 평행이동 아니야. 그죠? 요것만 딱 생각해. 증가 감소. 감소죠? 개형이 이거 아니야? 그지? 그럼 이런 개형을 갖는데 얘를 지나지 않는데 에이, 그러면 뭐 이렇게 돼도 안 지나는 거고 이렇게 돼도 안 지나는 거고 이렇게 돼도 안 지나고, 아 이렇게 되는 것들은 다 안 지나네요. 그지? 맞죠? 아까 뭐 가지고 하자고 했지, 동우야?
네?
뭘 가지고 풀자고 했지 이거? 이렇게 돼야 되잖아. 이거 안 지나.
3, 3, 3, 3 지나면 안 돼요.
어?
아, 0보다 커야 돼요.
뭐가?
어, 점근선이.
예영이 뭐가? 뭘 가지고 풀어?
Y죠.
Y 절편이 어떻게 돼야 돼?
0보다 커야 돼.
0보다? 잘 안 들려.
0보다 커야 돼.
크거나 같다? 어, 크거나 같다. 맞지?
정,
이걸 물어보는 거였어요. Y 절편이 0보다 크거나 같다는 얘기야. 0이 돼도 안 지나거든. 그죠? 크거나 같다. 어, 이거지. 그럼 Y 절편은 X에다 뭐 대입해? 0 대입하면 되죠? Y 절편의 정의가 X가 0일 때 Y 값이야. 0을 대입해. 그러면 뭐야 이게 0 대입하니까 7분의 2에 마이너스 1제곱 더하기 k. 아, 빼기구나. 얘가 0 이상입니다. 7분의 2의 마이너스 1제곱은 역수니까 이거겠죠? 그죠? 그럼 k는 2분의 7 이하다. 그럼 최대 2분의 7이다. 어? 자연수네요? 그러면 3이겠네요. 그죠? 자연수의 최대값이면 3이다.